여러분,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. 지난주 내내 마음 졸이던 우리 주식시장에 드디어 거대한 호재가 터졌습니다. 오늘 계좌 보시고 깜짝 놀라신 분들 많으시죠? 오늘 시장 대박난 이유 핵심만 정리해드릴게요. 첫 번째 이유, 바로 미국발 호재입니다. 주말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어요. 매파적이었던 그의 입에서 고용 위험이라는 단어가 나오자마자 전 세계 증시가 일제히 폭등했습니다. 특히 바이오, 이차전지 같은 금리 민감주들이 오늘 제대로 날개를 달았습니다. 두 번째, 오늘 가장 뜨거웠던 테마, 바로 로봇주입니다. 로보티즈가 십구 퍼센트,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십 퍼센트 폭등했는데요. 그 배경에 노란봉투법이 있습니다. 노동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기업들이 로봇 자동화에 더 적극적으로 나설 거라는 기대감이 폭발한 거죠. 게다가 엔비디아의 로봇 신경망 제품 공개 예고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로봇 테마는 이제 시작입니다. 세 번째는 역시 반도체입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삼백이십일 단 낸드플래시 양산에 돌입하면서 주가가 급등했어요. 게다가 이번 주 수요일 새벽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관련주들이 기대감에 들썩이고 있습니다. 에이아이와 로봇이 함께 가면서 반도체 역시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. 오늘 시장은 금리 인하 정책, 엔비디아라는 강력한 세 가지 호재가 한 번에 터진 날이었습니다. 그동안 증시를 짓눌렀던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구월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높아졌습니다. 지금부터는 상승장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주도 테마에 집중하는 현명한 투자가 필요합니다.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김대표의 돈이 좋아 티비 구독하고 김 대표님과 함께 성공 투자 시작하세요.